소주 두 개만 줄래?
현무아?
어? 밥이 나오네?
초밥 만들어 먹으라고.
초밥 만들어 먹으라고?
어.
원래 밥이 나왔었나?
저번에부터 나오더라.
음.
와사비 많이 쳐서 좋네.
음.
이따라키마스.
이타다키마스. 일본 가야겠네, 이준아?
잘 먹겠습니다.
맞아. 초밥 음, 전문가 초밥왕 기용이 삼촌이 얘기했어. 빨간색 참치는 소고기처럼 소,
빛깔, 빛깔이 소에 가까울 때는, 소고기 가까울 때는.
음, 소고기 색깔이 가까운 거는 소고기처럼 먹으면 된대. 소금장에 해서 먹고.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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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응? 여기 한번 보여줘. 음. 브루노 마스 노래다.
Die with a smile.
이 노래 알아, 오빠?
알지? 레이디 가가라고 있는 거네.
브루노 마스 노래가 되게 좋은 게 많더라, 오성아.
응? 레이디 가가가 좋은 게 많지. 몰랐으면 몰래 뭐 넘사벽이고.
요즘은 오빠, 요즘 애들 노래 알아야 돼. 애들 키우려면.
아,
이건 누구 노래야?
예.
응? 진짜. 니네가 젊은 애들 젊은 애들이다.
누구라고?
아, 이거 엄마 알지, 이거 이 노래.
에스파.
응.
디엠 때 보는 것 같은데 아빠 그런 사람 아니야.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야?
저 너랑 할까?
아빠 기억 장난 아니야.
아니, 아빠한테 왜 그런 테스트를 하는 거야?
그럼 얼마나 만들어서 딱 핑크핑크 왜 들어갈까?
네.
아빠가 트렌드를 못 따라갈 것 같아?
어.
어이없네.
우리 아빠 내군 거 같아가지고.
뭔가.
아, 아빠는 늙은 것 같아?
아, 엄마 조금, 엄마 조금
<laughs> 엄마는?
엄마가 늙었다.
늙은 것 같아. 나 엄마 늙은 것 같아. 엄마.
엄마 늙은 것 같아?
어.
엄마 요즘 트렌드 잘 따라가는데 왜?
아니, 유행은 뭔가 좀 어설프게 좀 따라해.
엄마 케이팝 데몬 헌터스 알아?
응?
케이팝 데몬 헌터스.
저, 저 친구야?
케이팝 대 몬터스?
데몬 헌터스.
몰라.
나 애니메이션 있거든? 소니가 한류 문화 생각하고 만든 건데 거기 나온 노래들이야. 그 중에는 막 트와이스 부른 거랑 국제 가수들 부른 거랑 많이 있어. 설마 노래도 못하잖아.
새로 나온 노래 모른다고 엄마가?
골든 뭔지 알아?
너 수라파?
골든?
골든?
어. 소다팝 뭔지 알아?
응?
아, 수라파 알아.
소다팝 뭔지 알아? 소다팝?
어?
골든, 골든 뭔지 알아?
수라, 몰라?
골든?
골든 금.
아니, 노래.
아니, 노래 좀.
아빠 트렌드를 모르네.
아빠 아까 맞췄잖아 노래.
그건 인정.
그래.
이건 인정.
가수, 오빠
너 드라마
밸런스가 인정.
가수가 누구야?
알았어, 몰라.
가수는 모르고 제목을 맞췄어.
좋았어.
아, 인정. 가수까지는 나도 잘.
그 봐, 예,
아빠, 아빠, 아빠.
니네도 모르네.
모르네.
가수까지, 가수 엄마 누군지 알아?
뭐 어떤 노래?
뭐야, 노래 가수 모르는 게 모르는 거지.
너 봤어.
어, 감사합니다.
예쁘고 엄마 가서 모르잖아.
예뻤어 가수?
응.
냈다 모르네.
유승희 스킨 그룹.
데이식스.
아니야.
아, 아니다.
찍지 마.
어?
찍지 마.
맛있겠다.
누구 있지?
아빠는 가로마를 만난 말해주는 순살 킹 폴란드가 몰라.
그 위에 지났어, 임마.
그 이탈리안 보시잖아.
브레인로.
아, 브레인보.
그 지났어, 임마, 그거.
그 유행 지났어?
응.
야, 유행이 왜 이렇게 빨리 바뀌냐?
이거 지나서.
엄마가 안 게 말기였어.
아, 어, 거의 유행이 끝나갈 때쯤 엄마가 안 거야?
응.
응.
그 니네가 계속 노래 불러갖고 엄마 아침마다 일어날 때 알람 소리에 이렇게 들려.
응, 나야.
뿌르뿌르 파타핌 뿌르뿌르 파타핌 트랄랄라로 트랄랄라. 야, 그게 들린다고.
근데 아빠는 브레인을 몰라. 아니,
아빠 브레? 아빠 브레인은 몰라? 오빠 알아?
뭐? 아, 그걸
퉁퉁퉁퉁퉁퉁퉁퉁퉁퉁퉁 사후르 그런 거 알아?
아빠가 엄마,
이탈리아, 이탈리아에서 만든 그거?
어, 에이아이.
엄마, 엄마가 아홉 개야.
그래, 아홉 번 해야 되나.
스물아홉 번이야.
모르지, 오빠.
아빠 한 개로 맞춰봐, 한 개. 꿀통에 다리 달리지 마라. 소, 소금통에 다리 달린 거는?
네, 그거 알아.
뭐?
또로또로 또또신랑.
좋은데?
좀.
김준호.
이거 힘들어.
김유정.
독박투.
일 분의 일 분에서 빡도 이거.
독박투해.
또로또로 또또신랑. 김준호.
야, 그래도 엄마 아빠 정도는 젊은 거야. 니네 트렌드에 따라가는 거야. 요즘에는 결혼 나이가 늦어지고 임신 나이가 늦어져가지고.
많이 먹는 거 아니야?
어?
점점 많이 먹네.
엄마, 우리 소주 원래 몇 원이야, 소주?
이거 오천 원이야. 비싸.
정가네. 엄마.
야, 니네 참치 진짜 잘 먹네. 엄마 아빠 안주로 먹을 게 없다.
비싼 거 맛있다.
그릇을.
나 비싼 거 맛있다.
유준아, 이렇게 비싼 거 사줬으니까 나중에 커서 돈 많이 벌면 엄마 아빠 비싼 거 맨날 사줘야 돼.
심한 거는?
응?
지금이라 그냥 퇴직할까?
누가 퇴직을 해?
내가.
입사를 해야 퇴직을 하지. 취직도 안 하는데 무슨 퇴직이야.
단품 좀 더 시켜, 어떻게.
응.
내가 시키자.
왜?
아빠가 애들 보내고 시키자고 <laughs> 귓속말 하네.
시키자고?